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복된 날 하나님의 음성 앞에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교적인 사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팔월 네 번째 주일 인도와 파라과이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 땅에 보내신 유영자 선교사님, 그리고 파라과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 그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계신 임동수 선교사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교사님들 통하여 인도와 파라과이 땅에 죽어져가는 영혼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으로 하나님 그 땅에 복음의 능력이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특별히 선교지와 선교적인 사명을 위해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하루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말씀 육십팔 편부터 육십팔 편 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잠그게 하며 내 집에 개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내 하나님이 너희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셀라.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가장 먼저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묵상입니다. 어제 아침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고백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시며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는 분, 그 하나님께서 어제 우리를 인도하셨고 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십구 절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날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되 우리의 짐을 함께 지시는 분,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분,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주님의 부르심과 주님의 음성으로 함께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냥 함께 하시며 지켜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수고와 짐을 함께 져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의 문제이든 자녀를 포함한 가정의 문제이든 직장의 문제이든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에 주신 선교의 사명이든 우리의 짐을 함께 져주시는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이 위로와 용기와 축복의 하나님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의 짐을 함께 져주시는 분, 하나님의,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말씀과 메시지뿐만 아니라 선교는 무엇인가에 대한 메시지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선교는 영적 전쟁입니다. 사망에서 벗어나는 것, 죽을 수밖에 없는 사망에서 벗어나는 것, 지금 이 순간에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노릇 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을 선포하는 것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교이고 이런 선교는 영적 전쟁입니다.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이십일 절의 말씀이 우리의 선포, 우리가 선포해야 될 말씀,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우리 동안, 우리 또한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간증 되기를 원합니다. 바산, 헐몬산 깊은 산맥 속에 숨어있는 악한 자들도 하나님 다 쫓아가셔서 그리고 다 불러내실 겁니다. 깊은 바닷속에 숨어있는 자들도 도로 나오게 하고 그들의 피가 우리 발 아래 잠기게 하고 우리가 기르는 개의 혀로 그 원수들의 피를 분깃을 핥게 할 것이다. 오늘 시편은 조금 잔인한 그런 표현들을 통해서 선교는 영적 전쟁이며 반드시 하나님께서 승리할 영적 전쟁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와 파라과이에 보내신 유영자 선교사님과 인동수 선교사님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 이 아침에 지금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이 여러분들의 시간과 공간 속에서 여러분이 선교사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싸워야 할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죄와 싸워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죄의 유혹이 여러분을 가로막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으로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믿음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오 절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 주시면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오늘 다윗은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나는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이것이 선교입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주신 사명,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